자, 밖에서 보시는 아웃도어 셋탑에서
저희 디엔에이 백신은 그 과거 임상에서 한 이천여 명의 환자의 그 안정성 데이터를 어, 확인했습니다.
여기 자 메뉴 버튼을 눌러 주시면은 이런 메뉴 창이 좌측에 뜹니다.
벌써 뭐 한 달 안에 발표를 할 면역성에서도 뚜렷하게 좋은 결과가 나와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여기에서 내리셔서 티비 녹화 쪽을 눌러 주시면은 녹화, 티비 녹화 서비스 안내라고 해서 어, 서비스에 가입하신 후 다시 이용해 주세요 라는 멘트가 나옵니다.
가장 궁금한 부분, 언제쯤 백신이 나올 수 있을지 물었습니다. 직접적으로 좀 질문을 드리면 언제쯤 백신 개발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여기에서 고객센터로 전화해서 어, 가입을 해달라고 해 주시면은 되고요.
저희가 이제 칠월 달에 시작한다 그러면 한 일, 이월에 끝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녹화 설정이 있습니다. 녹화 설정에 들어가서 어, 녹화 관리, 녹화 여유 시간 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이거를 자 유에스비하고 이제 연결을 해 주시게 되면은 녹화를 할 수 있습니다. 채널 편성표라고 리모컨에 있습니다. 리모컨에서 편성표를 눌러 주시면은 지금 방송하는 거와 그리고 앞으로 방송할 것들 이렇게 편성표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빨간색 녹화 버튼을 눌러 주시면은 자 유에스비 아까 삼십이 기가를 꽂은 거 어, 유에스비 포맷이라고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확인을 눌러 주시고 포맷을 일단은 진행을 해 줍니다. 자, 진행 중인데 어, 과연 어, 예, 완료가 됐나 봅니다. 녹화 예약 버튼이라고 있습니다. 녹화 예약 버튼을 눌러 주시면은 자, 한문철의 블랙박스라고 녹화 예약이 되었습니다 라는 멘트가 나오죠. 어, 요거는 메뉴 버튼에 들어가서 티비 녹화 쪽을 보시면은 어, 녹화 예약 목록을 살펴보시면은 확인이 되십니다. 자, 스카이라이프의 이런 독특하고 어, 다른 통신사에 없는 이 녹화 기능으로 VOD 어, 다시 보기에 들어가는 비용을 줄일 수가 있고요. 어, 아웃도어 셋탑 같은 경우는 어, 밖에서 보는 어, 위성 안테나로 밖에서 보는 방식인데도 불구하고 티비 녹화, 그리고 현재 녹화를 하면서 녹화 예약까지 가능해서 어, 내가 무슨 사정이 있거나 일을, 일이 있거나 뭐 술자리 약속이 있거나 했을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면서 생활비를 아끼게 될 수 있는 어, 스카이라이프의 훌륭한 기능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블루투스 기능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은요. 어, 자,
안녕하십니까. 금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메뉴 버튼을, 메뉴 버튼을 눌러주시고, 설정을 눌러주시고, 기능 설정에 들어가시고,
엠엘비 김연경이 흥국생명 복귀를 결심한 것으로 케이비에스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이 김연경은 구단과 곧 다시 만나서 구체적인 협상을 진행합니다. 하무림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블루투스 기기 연결이라고 있습니다.
김연경이 십일 년 만에 흥국생명 유니폼을 다시 입기로 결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러면은 자, 블루투스 연결 설정에서 온으로 바꿔주시고, 어, 검색을 하시면은 블루투스가 잡힙니다.
귀국에 성공한 한 관계자는 김연경의 국내 복귀로 마음을 굳힌 것으로 안다고 전했습니다. 또 김연경이 지난밤에 흥국생명과 첫 협상 이후 가족들과 놀이터에서 복귀를 약속하자면서 조만간 계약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거는 미리 블루투스 스피커를 어, 잡아놓은 상태여서 어, 그대로 한번 연결을 해 보면은요.
코로나십구로 해외를 결정이 불투명한 데다 내년 올림픽 경기도 하기 한국이 최상의 조건이어서 이 같은 결정을
역할에서 벗어나지 않고 그런 기다림이 좀 필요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자, 이 스피커로 이제 블루투스가 연결이 돼서 어, 잘 나옵니다.
꼴찌 한화는 더 심각합니다. 이 군까지 내려갔던 김태균이 몸에 고무줄을 묶고 자세 교정까지 나섰지만 결과는 헛스윙 삼진.
그래서 특별히 어, 스피커를 유선으로 연결을 안 해도 수신기 셋탑 자체에서 무선으로 음,
상대 수비에선 공을 놓치고도 어슬렁거리며 실점을 자초합니다.
스피커를 잡아서 블루투스로 음악과 소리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선수단 전원이 삭발 투혼까지 펼치던 과거와는 달리 특타 훈련을 하는 것도 사 번 타자 이한결 혼자인 만큼 연패 탈출의 의지도 보이지 않습니다.
자, 스카이라이프의 또한 숨겨진 어, 기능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저도 가장
자, 아웃도어 사용하시는 분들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오십 명의 국민이 있는.